3년 동안 중학교에서 배울 수학의 목차를 보려고 합니다. 공부를 시작하기 전에 목차를 외우는 것은 이미 효과를 입증받은 학습법입니다. 중등수학에서는 크게 수와연산, 문자화식, 함수, 확률통계, 기하 이렇게 5개의 큰 파트로 나누어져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중학교 1학년 1학기 때는 소인수분해, 정수와 유리수, 문자화식, 1차 방정식, 좌표와 그래프를 배우게 됩니다. 1학년 2학기 때는 도수분포와 그래프, 기본도형, 작도와 합동, 평면도형의 성질, 입체도형의 성질을 배우게 됩니다. 중등수학에서의 큰 파트는 수와연산, 문자화식, 함수, 확률통계, 기하인데 우리 교과 과정의 순서는 이렇게 각 파트마다 조금씩 배우면서 진행하는 과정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2학년 1학기에는 수와 연산을 이어서 배우는 유리수와 순환소수, 문자와 식을 이어서 배우는 식의 계산, 부등식, 연립방정식, 또 함수를 이어서 배우는 1차 함수를 배우게 됩니다. 2학년 2학기에서도 확률과 통계에서 확률 부분인 경우의 수와 확률, 기하 파트에서는 삼각형의 성질, 사각형의 성질, 도형의 닮음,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이어서 배우게 됩니다. 3학년 때는 제곱근과 실수, 인수분해, 2차 방정식, 2차 함수, 대표값과 산포도, 삼각비, 원의 성질을 배우게 됩니다. 이 목차를 써볼 때는 수학적인 연관성을 포함해서 쓰셔야 합니다. 그래서 가로를 쓰시는 것이 아니라 세로를 쓰셔야 합니다. 이렇게 큰 파트만 보고 쓰시고 수와 연산 파트를 순서대로 쓰시고 이후에는 문자화식, 마찬가지로 나머지 목차도 써보시면 됩니다. 결론은 외우게 되지만 그냥 여러 번 쓴다 정도로 편안하게 써보시면 됩니다. 어차피 진도가 진행되면 될수록 더 쉽고 자연스럽게 외워집니다.